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일 6분 영어 권필쌤입니다. 자, 어느덧 5월입니다. 활기차게 가보시죠. 날짜 확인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. 자, Wednesday, May 1st, 2024. 자, 오늘 우리가 배워볼 그 연어는요, 바로 출장이라는 단어예요. 출장. 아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지만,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모르는 분들도 많으세요. 그래서 좀 가져왔고요. 그 출장이라는 단어는 아는데 어떻게 활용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가져왔습니다. 일단 출장은 business trip입니다. Business trip. 이게 바로 출장이에요. 그래서 비즈니스, 그러니까 비즈니스 사업 관련된 여행이니까 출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이제 요거를 문장으로 만들 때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좀 가져왔습니다. 여러분들 일단 여행을 가다 하면 go on a trip이에요. Go on a trip. Go on이 붙는다는 거. Go on a trip인데 여기에다가 그 a trip 자리에다가 a business trip을 붙이면 go on a business trip 하면 출장을 가다가 되는 거예요. 네, 근데 요거를 그 네이버에서 그는 출장을 자주 다닙니다. 그는 출장을 자주 다닙니다. 이런 문장이 나왔어요. 그래서 그 문장을 만들면서 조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그니까 he가 되겠죠. He. 자주는 뭐를 쓴다 그랬죠? 그렇죠. Often. 얼마 전에 배웠죠? Often. 그렇죠. Often. 그 다음에 go에 이제 주어가 he가 되니까 goes가 되겠죠. Goes. 그렇죠? 그리고 왜냐면은 이거는 평소 습관이죠. 과거도 현재도 앞으로도 그런 평소 습관이기 때문에 현재형을 씁니다. 그래서 goes예요. He often goes on. 그 다음에 이제 go on a trip, a trip이지만 비즈니스, 그러니까 출장을 자주 가잖아요. 그러면 이제 횟수 양이 한 번이 아니란 얘기죠. 자주 간다니까 그냥 복수를 해주시는 게 자연스럽습니다. 그래서 he often goes on business trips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되면 자, 그는 출장을 자주 다닙니다가 되는 거예요. He often goes on business trips. 그래서 이게 복수형으로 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. 그러니까 어디를 간다 할 때에 go on 하고 이제 go on이 들어가는 경우가 go for이 들어가는 경우 있어요. 되게 짧은 기간 동안 하는 거는 go for를 많이 쓰고요. 좀 긴 시간, 그러니까 여행처럼 좀 긴 시간일 때는 go on을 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출장을 가다는 go on a business trip 이렇게 쓰고요. 그 다음에 자주 다니니까 그냥 a trip보다는 trips, business trips 복수를 써주는 게 좀 더 자연스럽다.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go on과 함께 써줘야 출장하다, 출장을 가다가 자연스럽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내일 또 만나요. 바이바이.